자, 오늘은 회식입니다. 회식. 우리 사이트 팀의 회식. 코스모스가 이쁘게 폈네요.
Mr. Song, wanna ring, just start our dinner now?
예. 야.
啊，OK，哦，那可以了，可以上菜，可以上菜了。啊，好好好。
여기는 희한하게 여기가 오리 전문집입니다. 오리 전문집. 근데 이렇게 두 마리 오리는 또 여기다 놔뒀네. 근데 오리가 좁은 데서도 잘 노네요. 저들끼리. 틀이 방수가 됩니다. 방수가 젖지 않고 저래 물이 다 흘러내리네. 이쁘다. <laughs> Pretty.
Yeah, they're very cute.
Let's eat.
Okay, let's eat.
<coughs> 연꽃이 하나 필라고 하네요. 이게 뭐 벌레인가 까맣게 있나? 피면은 그래도 이쁘겠는데. 자, 여기가 오늘 우리 회식 장소입니다. 좋죠. 노래방 시설도 있습니다. 조금 좁기는 좁아도 괜찮네요. 자, 여기는 차를 달리고 있는 우리 노바냐입니다. 우리 리우 노바냐. <laughs> 아, 노반. 여기는 마작을 즐기고 있는 우리 중국 감독들.
一对一对不一样吗？不能吃，只能摸。不能喝，只能吃摸。
첸이 있어야지, 첸이. 첸, 난리, 첸.
百搭，这应该是百搭吧？
不行，不行，没有，no no 没有，所有没有，
没有百搭，这个里面没有百搭，没有百搭，白梦要不要？
啤酒啤酒，那我怎么算？我上把赢了三个啊，对吧？
你算你算个人的吗？
算个人，算个人就行了，好不好？
你算个人的吗？
我上把赢三个，出来后我还赢一个，对吧？
저렇게 자동으로 나옵니다, 마작이.
几杯？我三杯啊，四杯啊。
신기한.
我还赢一杯啊！
上一把几杯啊？上一把两杯啊？
上把两杯，这把赢两杯。
我丢啊！
무작위로 이제 들고 가네요.
不来牌，我有什么办法？我丢。
啊，这个牌，这个没办法，我操！
필요 없는 거는 내고 필요한 거는 갖고 뭐 그런 것 같은데.
这牌你来打吧，我没信心，我打你是吧？差了。
换个手机也行啊。
새우가 너무 이쁩니다. 타이거 새우, 타이거 새우.
맥주 한잔 할래?
니 먹어.
사진 잘 찍었는데
아, 이거 무슨 생선이지?
그 비싸 보이는데?
우럭 아닙니까?
우럭, 우럭, 우럭 같다, 우럭.
이 그때 사진 찍은 그 고기 아이가 반산용. Report for my wife.
OK.
아니 물만하다 진짜. 무 놔야지 내일 오는데.